자, main stage talk 첫 번째 배우의 프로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프로필 보여주시죠. 아, 이제 도경수 씨가 아닌 로기수의 이야기를 우리가 한번 해봐야 돼요. 예, 장기, 각오 높게 반항하기, 그리고 특기가 수용소의 트러블 메이커예요. 예, 어떤 캐릭터인지 좀 직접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로기수는 이제 포로 수용소 안에서 굉장한 말썽쟁이 그리고 트러블 메이커고요. 그리고 성격은 굉장히 호기롭고 그리고 밝은 성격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어허.
네.
그렇군요. 처음에 영화 섭외가 들어오고 로기수에 대해서 시나리오를 보고 봤을 때 결심하게 된 어떤 가장 큰 이유는 어떤 거였나요?
일단 기본적으로 시나리오가 너무 탄탄하고 너무 가슴 뛰는 이야기였어요.
예, 예.
그래서 그 이상과 현실이 너무나 다른 그 험난하고 너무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 춤의 열정이 있는 젊은이들의 청춘이 너무 감동적이었고, 그리고 이 이야기에 내가 너무 들어가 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먼저 해서 제가 선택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도전 정신이 약간 있었겠군요. 로기수에 대한.
그렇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여러분들 듣고 계시죠, 다? 예, 아니 카메라 셔터 소리가 너무 많이 나서 예, 사진이 막 5천만 장씩 나올 것 같은데 오늘 멋진 사진 부탁드리겠고, 감독님께서 오늘 제작 보고회 때 이런 말씀 하셨더라고요. 로기수가 딱 앉아 있더라. 만남을 가졌는데 다른 사람 생각할 겨를도 없었다. 맞습니까?
흔히들 그 시나리오에서 튀어나온 듯한 그 저격을 만났을 때 그런 느낌을 받는데요.
예. 예.
그 처음 미팅하러 이제 자리에 갔을 때 도경수는 튀어나온 정도가 아니고 거의 찍고 나온 수준의,
이야. 완벽하게.
이게 이미 로기수가 거기 앉아 있는데 뭐 더 다른 뭐 아무것도 필요 없었죠.
이야. 정말 그 배우가 가진 이미지, 캐릭터 이미지가 일치하는 경우가 아주 흔한 경우는 아니거든요. 사실은 만들어 나가는 건데 처음부터 감독님이 그렇게 보셨으면 그야말로 로기수 그 자체인 것 같습니다. 로기수 캐릭터 때문에 북한어로도 연기하셨죠, 이번에.
네, 북한어도 했습니다.
네.
북한어로 했는데 처음에는 좀 많이 낯설었어요.
어휴, 어려우셨을 텐데.
왜냐면 들을 기회도 많이 없었고 해서 낯설었었는데 북한어 선생님이 따로 계셨었거든요.
그쵸, 그쵸. 예, 예.
그래서 따로 레슨도 받고 처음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었지만 촬영을 해가면서 점점 익숙해졌었어요. 그래서 너무 재밌게 촬영을 했습니다.
예. 지금 촬영 끝난 지 얼마나 되셨죠, 혹시?
촬영 끝난 지는 저희가
꽤 됐죠?
2월 달에 했으니까 저희가 한 10개월 정도 된 것 같은데.
그 정도 지났는데 그래도 머릿속에 그 독하게 공부한 북한어가 남아 있습니까, 혹시?
네.
네. <laughs> 그저 보고 그저 듣고 싶습니다.
<laughs>
혹시라도 우리 또 생중계 지켜보고 계실 분들에게 한 말씀이라도 해주실 수 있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살짝.
탭댄스라는 거이 참 사람 미치게 만드는 거더만.
오, 섹시, 섹시. 오, 북한어인데 섹시.
<laughs>
오, 좋습니다. 예, 제대로 된 이 북한어 구사는 이제 영화를 통해서 여러분들 봐주시길 바랄게요. 예, 좋습니다.